안녕하세요 여러분, 아진쌤입니다. 자 여러분, 아진쌤이 드디어 크리에이터 코드 발급이 나왔습니다. AJIN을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진쌤한테도 왜 아진쌤은 코드가 없냐고 많이들 물어보신 분들이 계셨었는데 드디어 아진쌤이 코드가 발급이 됐으니까 많이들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앞서 이 영상은 슈퍼셀로부터 개발자 빌드를 제공을 받아서 제작된 영상임을 미리 언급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앞으로 업데이트가 어떻게 될 것인지 조금 미리 보기가 브롤토크에서도 나왔는데요. 우선은 스킨이 여러 가지가 스킨이 나왔고, 그 다음에 포코의 밴드 무대 환경이라고 해서 또 신규 맵이 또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캐릭터들이 약간 애니메이션들이 조금 바뀐 것들이 있어요. 그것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언더월드 보! 와, 아니 곧 있으면 또 할로윈이잖아요. 할로윈에 알맞는 또 스킨인 것 같은데, 요거는 슈퍼셀 메이크 스킨에서 당선작 그 작품으로 해서 이렇게 직접 만들어진 거고요. 퀄리티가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150 보석으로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보를 가지고 신규 맵인 바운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어떤 식으로 신규 맵이 나온지 게임 플레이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맵의 이름은 바운티의 퀵스킵이라는 맵입니다. 오늘 어떻게 나갈까? 봅시다. 공격. 뭐야? 어마무시한, 어? 뭐야 이거 가시 있는 방망이가 날아다니네. 오호. 내가, 여러분 궁 보여요? 궁. 궁이 해골이야. <laughs> 궁이 해골이야. 그리고 저 위에 보시면 <laughs> 포코가 기타를 치고 있어요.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기 이렇게 봤을 때 쏠 때 바닥에 해골 모양이 그려지면서 엄청난 무서운 보의 할로윈을 얘기를 하고 있는. 오, 알고? 그리고 여기다가 이렇게 던지고 터지는 거 볼까요? 터지는 건 뭐. 와, 그리고 <laughs> 좀비비. 이름도 너무 마음에 들어. 좀비비. 비비지만 좀비비. 얘도 마찬가지로 슈퍼셀 메이크 당선작으로 이렇게 만들어진 건데 굉장히 스킨들이 정말 어마무시해지고 있습니다. 얘는 근데 이제 조금 더 싸요. 80보석으로 살 수 있다고 하니까요. 너무 예뻐요. 좀비비. 비비도 한번 플레이하는 걸 봐야겠죠? 그래서 얘 비비도 마찬가지로 신규 맵 하이스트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이 맵은 보시면 하이스트 역전이라는 맵이에요. 부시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비비 이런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바로 때려버리기. 그렇지. 오, 좋아. 자, 궁 나왔고요. 비비궁. 비비궁은 어떻게 될까요? 오, 뭐야. 뭐야, 뭐야. 해골 머리가. 해골 머리가 돌아다니는구나. 이거 좀비비 너무 귀엽다. 액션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 땅까지 흔들립니다. 우리 좀비비가 이거 방망이 흔들릴 때마다 땅까지 좋아. 땅까지 흔들리거든요. 우선 하이스트이기 때문에 공구를 없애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쪽으로 가서 최대한 숨은 다음에 와다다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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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다다다. 아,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아, 걸렸어. 땅까지 흔들리면서 휘두르는 우리 좀비비의 클래스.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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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둥글게. 그리고 드디어 여러분 로사 스킨이 나왔습니다. <laughs> 저희가 맨날 얘기했잖아요. 로사 도대체 스킨 언제 나오냐. 로사 도대체 언제 나오냐. 드디어 나왔어요. 이게 할로윈에 맞춰서 또 예쁘게 나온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달라진 게 뭐가 보이죠, 여러분? 이게 액션이 달라졌어요. 뭔가 우리 뒤에 탄 식물하고 같이 <laughs> 이렇게 뭔가 가위바위보를 듯한 액션으로 바뀌었네요. 애가 헬멧이 갑자기 써지다가 갑자기 뭔가 이게 없어진데 뭔가 특수공격이 뭔가 숨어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도 80 보석에 살 수 있다고 합니다. 브롤로인 스킨이다 보니까 기간 한정 내에 살 수 있는 스킨인 것 같아요. 로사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요. 어떤 식으로 나아가는지 좀 궁금한데 로사는 핫존 새 신규 맵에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로사의 첫 번째 스킨이잖아요. 한번 써봅시다. 야, 이거 뭐야? 어렵다. 이거 잠깐만. 들어가는 구간이 어딨어? 아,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이거는 꼭 누가 맵을 만든 것 같은 느낌이에요. 때리는 게. 이거 보세요, 여러분. 때리는 게 다 하늘색이야. 궁도 한번 써볼게요. 궁을. 와, 궁 쓰니까 <laughs> 머리가 커져. 궁 쓰니까 머리가 커지는구나. 그래서 그 헬멧을 썼던 거고. 이거 맵은 여러분 진짜 게일이 있어야 되겠다. 돌아가는 것이 굉장히 힘드네요.
궁 한번 다시 볼게요. 숑! 머리가 커졌어, 머리가. 머리가 커졌어. 이제 좀 있으면 2020 월드 파이널이 나오잖아요. 그 월드 파이널, 이것도 한정판이기 때문에 보시면 2020 월드 파이널 스킨이라고 해서 액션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봐봐요. 오! 총 들고 마이크 하고 막 액션이 장난 아닙니다. 얘는 4.99달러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그런 스킨이 될 것 같습니다. 요도 이따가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이 총 봐봐. 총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 콜트도 한번 플레이를 해볼 건데 콜트는 이제 잼그랩으로 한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은 잼그랩의 코너 케이스라는 맵이고요. 자, 우선은 왼쪽에 좀 이거, 요거부터 싸보자. 어떻게 나가는지. 어떻게 나가는지. 굉장히, 뭐야? 보시면은 가운데 별이 있어요. 자세히 보면은, 자, 공 갑니다. 와다다다 와다다다. 와, 별 같은 게 딱 보이네. 이쁘다, 이쁘다, 이쁘다. 이쁘네요. 그러면은 요거 왼쪽에 요거 포탈 한번 가볼게요. 아, 굉장히 멀리까지 가네요. 얘도 마찬가지로 위쪽에 포코가 기타를 치고 있어요. 야, 야, 야. <laughs> 포코가 기타를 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여기 로딩 시간이 있어. 그래서 바로 안 돼. 자, 비비가 오기 전에 나는 빨리 도망가야 돼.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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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도망가기 전에 죽어버렸어. 아, 이거, 여기, 저거는 파랑색은 이제 파랑색 길이 되는 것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파랑색은 파랑색 길이. 아, 요거는 근데 진짜 잘 움직여야겠다. 정말 잘 움직여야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신규 맵하고 스킨을 이제 플레이를 해봤는데, 그 외에도 이제 우리 골드 실버 스킨이 또 추가적으로 나온 게 있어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불, 그리고 발리도 추가가 됐죠. 발리도 골드하고 요렇게 실버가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리코도 추가가 됐습니다. 골드하고 요렇게 실버가 추가가 됐습니다. 개인적으로 리코는 뭔가 화려한 게 좀 임팩트인데 얘네는 좀 단순하긴 하죠. 아저씨님이 좋아하는 프랭크에도 실버 골드가 나왔어요. 아, 정말. <laughs> 실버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내 사랑 프랭크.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티스도 마찬가지로 골드하고 이렇게 실버가 있는데요. 골드를 사게 되면 모자 쓴 버전과 이렇게 모자 안 쓴 버전이 두 가지가 나오고요. 실버도 마찬가지로 실버를 사게 되면 모자 쓴 버전과 모자 이렇게 안 쓴 버전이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 모티스는 하나 사면 두 개의 스킨이 나온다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그리고 그 전에 아까 애니메이션이 조금 추가가 된 게 있는데 아까 로사는 이미 보셨을 거고,
Come get it.
보시면 여러분 달라진 거 보이시나요? 윙크하죠? 윙크. 기존에는 지금은 이제 윙크로 하는 걸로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상어 레온에서 공격하는 거랑 특수 공격이 약간 달라졌거든요. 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이세요? <laughs> 물고기가 막 튀어나옵니다. 물고기가 막 튀어나오는 애니메이션으로 좀 바뀌었고 공격이. 그리고 궁도 약간 이렇게 물이 튀기면서 물고기들이 몇 마리가 좀 튀어나오는 걸로 살짝 바뀌었어요. 정말 귀엽게, 그럼 귀엽게 바뀌지 않았나요? 자, 이렇게 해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 리뷰를 한번 해봤는데, 아무래도 아진쌤이 슈퍼셀에서 개발자 필드를 제공받아서 영상을 찍은 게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미숙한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도 좀 예쁘게 봐주시고, 이런 리뷰 영상이나 미리 보기 영상은 조금 재미로 많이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크리에이터 부스트가 코드가 발급이 됐기 때문에 또 크리에이터 부스트 코드도 많이 많이 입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